21번 균형 국민소득과 균형 물가에 대한 설명들 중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르면, 이 문제는 총수요와 총공급을 가지고 푸는 문제입니다. 총수요 총공급 모형은 국민소득과 물가 평면에서 우하향하는 총수요 곡선과 우상향하는 총공급 곡선에 의해서 균형이 만들어지는 모형입니다. 그래서 이 총수요와 총공급이 만나는 이 점에서 균형이 만들어지는데, 이때 국민소득을 균형 국민소득이라고 하고 이때 물가를 균형 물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보기에서 보면 완전고용 국민소득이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이것을 이 총수요 총공급 모형에 표시를 해서 여기서 나오는 인플레이션 갭과 경기 침체 갭을 각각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총수요 총공급을 인플레이션 갭과 경기 침체 갭으로 나눠서 그려봤는데요. 먼저 이 YF라는 것이 있는데 이게 Full Employment에서 완전 고용 국민소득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이 경제에 존재하는 모든 노동과 자본을 활용했을 때 생산할 수 있는 국민소득 수준으로 이 경제의 최대 생산 능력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왼쪽 그래프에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오른쪽 그래프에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부터 보면 지금 Y0는 총수요와 총공급이 만나는 균형 국민소득이라고 그랬죠. 그런데 이 경제는 이 균형 국민소득이 완전고용 국민소득보다 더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완전고용 국민소득, 이것이 이 경제의 잠재적인 생산량 수준인데 이것보다 총수요가 이만큼 더 과다하게 지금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차이를 인플레이션 갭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우측 그래프에서 여기서는 완전고용 국민소득이 균형 국민소득보다 오른쪽에 있죠. 더 크다는 얘기인데 이것은 이 물가 수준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 공급 수준보다 수요가 더 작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차이를 경기 침체 갭이라고 합니다. 이제 보기를 하나씩 보면서 옳고 그름을 따져보겠습니다. 기역, 균형 국민소득이 완전고용 국민소득보다 더 크면 인플레이션 갭이 존재한다. 우리가 균형 국민소득은 Y0라고 했고 완전고용 국민소득은 YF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균형 국민소득이 완전고용 국민소득보다 더 크면 인플레이션 갭이 존재한다고 했는데 그게 바로 이 왼쪽의 그래프죠. 그래서 이것은 맞는 보기고요. 니은, 인플레이션 갭이 존재하는 경우 장기 균형으로 수렴하는 과정에서 물가가 상승한다. 이거 왼쪽에 그래프에서 설명이 되는데 균형 국민소득이 완전고용 국민소득보다 크다는 것은 총수요가 과다해서 기업이 정상 수준 이상으로 생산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로 인해서 근로자에게는 초과근무가 요구되고 이 과정에서 임금이 상승하고 다른 생산요소의 가격도 올라가게 돼서 그렇게 되면 이 총 공급 곡선이 왼쪽으로 상방 이동하게 됩니다. 그것이 어디까지 이동하냐면 이 완전고용 국민소득 수준에 이르기까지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것을 AS 다시라고 하면, 그러면 이 점에서 새로운 균형이 성립되고 물가는 P0에서 P1으로 상승하게 되고 국민소득은 완전고용 국민소득으로 결정이 돼서 장기 균형이 됩니다. 즉, 니은에서 인플레이션 갭이 존재하는 경우 장기 균형으로 수렴하는 과정에서 물가가 상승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니은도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다음 디귿을 보겠습니다. 디귿, 경기 침체 갭이 존재하면 장기 조정 과정에서 임금이 하락한다. 이것은 이제 오른쪽에서 봐야겠죠. 경기 침체 갭이 존재한다는 것은 생산요소 중에 일부가 생산활동에 투입되지 못하고 실업 상태에 빠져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실업률이 높아지고 생산활동이 둔화되면은 임금을 비롯한 다른 생산요소의 가격들이 점차 낮아지게 되고 이로 인해서 기업의 생산비용이 감소하게 됩니다. 기업의 생산비용이 감소하면 총 공급 곡선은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 AD 곡선과 완전고용 국민소득 수직선이 만나는 점까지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동하게 되고 이것을 A2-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점에서 장기 균형이 성립하고 결과적으로 물가가 하락하고 국민소득은 증가하게 되죠. 완전고용 국민소득 수준으로. 그래서 다시 디귿을 보면 경기 침체 갭이 존재하면 장기 조정 과정에서 임금이 하락한다. 임금이 하락해서 총 공급 곡선이 하방 이동, 우측 이동했죠. 그래서 디귿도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을, 발생한 경기 침체 갭이 해소되는 과정에서 총 공급이 감소한다. 우리가 지금 이 검은색 점에서 파란색 점으로 이동하는 과정을 봤죠. 이러면서 이 발생했던 경기 침체 갭이 점점 점점 해소되는 과정을 봤는데, 이 과정에서 총 공급이 균형 국민소득 수준 Y0에서 완전고용 국민소득 수준인 YF로 증가하는 것을 봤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감소한다고 했으니까 이것은 틀린 보기가 됩니다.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르라고 했으니까 기역, 니은, 디귿을 가리키고 있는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